내가 어느 태권도장 같은 곳에 부단장으로 있습니다. 그 전에 진주 장식 뭔지 모르겠어요. 목걸이 같기도 하고 어느 기관에서 그거를 제작을 하는데 위에 본드가 실리콘 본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떼어냅니다. 어느 직원이 이 튼튼하라고 한 번 더 그 위에다가 바른 건데요. 그게 들떠서 내가 다 벗겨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보험회사 얘기를 해요. 보험회사 얘기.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가 다 됐다고 내년 3월이라고. 뭐가 내년 3일인지 모르겠어요. 내년 3월이래요. 예. 그리고 예. 그 태권도장인데요. 유리 테이블이 이렇게 쫙 가로로 길게 있고 양쪽에 소파가 있고요. 그렇게 계속 중복이 돼요. 아주 넓어요. 한쪽이 그렇고 또 한쪽에는 무슨 피아노 같은 게 올려져 있는데 그 위에 이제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요. 그게 불안하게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배달 음식이 이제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빨리 가봤습니다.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건데. 근데 다행히 그 비닐이 위에 막혀 있어서 음식이 쏟아지진 않았어요. 근데 테이블 위로 막 그릇들이 막 쏟아졌어요. 뒤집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내가 그것들을 그냥 옆에 내가 처음에 말한 그 소파 양쪽에 있고 길게 그 유리 그거 있는데 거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냥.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이 내가 난지 누군지 뭘 하고 있는 걸 보더니 자기가 그거를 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봉다리에다가 봉다리 끝에를 커팅해가지고 거기다 간장 같은 거를 집어넣고 있어요. 숟가락으로. 간장 같은 거를 집어넣고 있어요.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건가 봐요. 언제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간장은 아닌데. 우리 남편이요. 내가 잘하고 있나 다시 와봐서 보고요. 참 기특하게 생각을 해요, 나를. 그걸 다 하고 나서 호치키스로 마무리까지 잘하고요. 그 위에 이제 테이프로 잘 밀봉까지 해야 됩니다. 근데 최사무엘 목사도 나온 것 같아요. 근데요, 어느 순간 되니까요, 나보고 부단장님 깃발을 드세요 그러는 거야. 예. 그 물건은 이제 그 엄마가 받으러 왔는데요. 나는 물건 사러 오면서 음식까지 뺏어 먹을까봐요. 노심초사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음식을 분리하는 거예요. 예. 막 챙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무사히 그 물건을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부단장님 깃발 드세요 그러는데요. 깃발이 흐물흐물해요. 그래가지고 뭘 같이 들어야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들을 봉을 찾긴 찾았는데요.
아, 옆에 나란히 이제 세우니까요. 여전히 깃발이 흐물거려요. 그래가지고 내가 최사무엘 목사한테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거 안에다 낑겨가지고 단단히 하나를 만들어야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는 안 되겠어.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나한테 깃발을 들으라고 하냐면은, 아, 여기 들어보면은 그 깃발에 격려를 해야 된다면서요. 그러는 거야. 나는 처음 금시초문인데 <laughs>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 다들. 그런가? 그랬어요. 그래서 근데 깃발이 그렇게 막 쓰러져 있고 막 그 안 세워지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격려를 못 하겠대. 그래가지고 내가 부단장님이 깃발 드는 거를 하는 거래. 그래서 내가 그를 세우려고 했는데 계속 빳빳하지가 않은 거야. 그 깃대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그러지고 쓰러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빳빳한 짝대기를 나란히 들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 안으로 심 안으로 들어갖고 같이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요. 얘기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어. 이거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야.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